고양이랑 반디랑 섞이면 이렇게 되는구나. 귀엽다. 고양이랑 반디. 아, 내가 암탉들을 버리고 오긴 했는데. 그래, 어디로 올라갈까? 중간 지점. 안 돼! 어? 좋았어, 좋았어. 어, 타르다. 이놈들. 그렇게 여러 개가 있으니까 섞이지, 이놈들아. 어? 왜 거기 있냐? 이리 와. 자, 내가 구해줬다. 호구 열매 있는 대로 탔다. 아, 여긴, <clears throat> 여긴 안 돼. 여기 물도 있네. 이리 올라가는 길 같아요. 어디서 타르 소리가 나는데? 어, 하트비드도 있어. 내려오면서 얘네를 다 수거해야겠구나. 뭐야? 뽕 터지는 소리가 났어. 어, 신기한데. 안녕. 잡식성. 이걸로 양이 안 차겠지? 또 갔다 올게. 내가 닭도 잡아왔거든? 아, 저기 있다, 타르. 아니, 타르 신경 쓰지 말자. 내가 잡아온 닭들이 있어. 어? 여기도 물 있는데? 어머, 어, 얘 노는 거 봐. 너무 귀여워. 어, 너무, 너무 귀여워. 어, 이런 데가 있어요. 어, 어머, 이런 데가 있어. 통하네? 아이고, 자리가 없어. 자리가 없구나. 자, 암탉들을 내가 수거를 해야 되는데 닭들 다 어디 갔니? 니네가 먹었니? 여기 한 마리?
걸쳤나? 걸쳤어, 걸쳤어. 자, 이리로 가자. 점프! 자, 한 번에 왔어. 그래, 닭 두 마리보다는 당근. 당근, 당근. 당근, 당근. 어떻게 올라갈까? 여기 내려가는 길이야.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저 스타르가 난리치고 있는데. 아니야. 올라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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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아, 맞아, 여기 있어. 여기 바로 있었어, 바로 있었어. 여기 있는 거 다 모아서 주면 되는 거였구나. 너 그런 거 보면은 난이도가 별로 없는데? 아! 깜짝이야. 땅에 떨어지는 줄. 요거랑 요거 먹이면 될 것 같아요. 물슬라임이 아까 타르가 잡아먹었나? 어? 한, 한 세 개? 한 세 개만 더 있으면 돼. 이 닭이 한 마리 있고, 두 마리, 세 마리. 너 얼룩이도 있네? 얼룩이는 여기 어디로? 어디로 가야 돼? 지름길. 안 되네. 지름길! 아빠, 아빠 오셨는데? 응? 괜찮아? 아빠 오셨는데? 어? 아! 아, 열쇠 줬다. 닭이 나오네요. 닭은 얘네한테 다 뺏겼다. 에휴, 닭은 다 뺏겼다. 자, 열쇠를 하나 얻었어요. 물슬라임은 안 보이고요. 수탉이 한 마리 보이는데 물슬라임을 찾아서 한번 휘 둘러보고 여긴 없었어. 어쨌든 물슬라임을 두 마리 얻었어요. 내가 어디로 왔지? 아, 저쪽으로 돌아가야겠다. 내가 저쪽에 있었으니까 뺑 돌아서 해안가를 돌아본 다음에, 어? 여긴 뭐야? 그냥 길이군요. 해안가를 돌아보고, 아이, 병아리가 달라. 이쪽에 병아리가 있고, 어, 여긴 아니야. 여긴 아닌데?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네요. 여기 뭐야? 어, 보물이다! 어, 버섯 지형인가, 여기? 이걸 얘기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. 그죠? 보물 포드. 다시 와야겠는데? 아이고, 아이, 아파. 반대로 돌아가야 되나봐. 아, 완전, 완전 반대로 돌아가야 되네. 나는 만날 줄 알았는데. 아니네. 물 타고 또 가야 돼? 어, 이쪽에는 길이 없고요. 동굴이 되게 밝으네요. 자, 타르가 또 생겼어요. 얘 일로 와. 저리로 가라. 저리로 가. 저리로 가. 됐군요. 내가 온 데 어디니, 얘들아? 저기다. 저건 볼까요? 그래, 이거. 아하, 이거 둘 데가 없네요. 들고 갈 데가 없네요. 여기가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니까 한번 갔다가, 여기 닭들 많은데? 큐베리를. 아, 여기도 닭이 있구나. 여기가 우리 농장이죠.
여기가 우리 농장인가? 아, 여기가 우리 농장이구나. 여기가 연구소. 여기가 동굴, 여기가 닭 키우는 곳? 이 문은 어디야? 어디로 열리는 거야? 아들아, 혹시 이 문 열어봤니? 이 문, 이 문.
응.
어디로 통하니?
음,
나 슬라임 열쇠 하나 있거든?
까먹,
까먹었어? 그래, 열어보자. 이 버튼.
답이다.
그렇지. 뭐야? 여기로 가는 길인데? 어, 보물 코드가 또 있어요. 뭐냐, 얘는? 아, 여기 한번 와본 적 있어. 나 길 헤매다가 우연히 여기 왔었어. 내가 헤매다 찾은 길 아니야? 여기 열쇠 없이도 올 수 있는데. 네.
아, 아닌 거야?
아, 열쇠 아까워. 열쇠 아까워. 아, 열쇠 아까워. 여기 부스터만 있어. 여기, <laughs> 여기잖아. 부스터만 있으면 오는데. 에이. 자, 애초에 내가 물 슬라임을 데리고 오려고 그랬는데 여기에 물 슬라임이 더 있으니까 물 슬라임을 자, 여기 큐베리 쏴야 돼. 요것들 나오면 큐베리 쏴야 돼. 아, 나 얘 하드 돌아가는 소리 들릴 때마다 무섭다. 자, 여기는 여기랑 여기군요. 물 슬라임을 가지고 돌아와야지. 어차피 저쪽으로 가면은 지름길이 있어요. 워프가 있으니까. 설정이 대단히 저는 참신했다고 생각합니다. 물 슬라임들아, 안녕. 여기 아니야. 길 어디니? 아, 여기 오자마자 여기. 여기? 여기 뭐야? 여기? 잠깐요. 길 같은 데가 있어요. 그건 이건가? 내가 들어온 곳? 이건데? 올라가 보자.
<laughs> 이거 내가 전에 간 데야. 샛길. 여기에 선물 잔뜩 붙었네요. 파티, 파티 슬라임, 파티 슬라임 없앴더니. 자, 이쪽 넓은 데로 가죠. 버섯? 버섯. 이런 버섯인가? 근데 이건 버섯 지형이라고 하기가, 그죠? 일단은 평화로워 보입니다. 야, 너 뭐야? 헌터다!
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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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
고기, 고기? 나 고기 없는데?
고기. 병아리, 병아리, 병아리.
병아리도 먹어?
안 먹을, 아, 안 먹을 거야. 안 먹어, 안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 안 먹어, 안 먹어. 네가 헌터구나. 어쩐지, 어쩐지 저기 뭐야. 투명한 애가 있었어. 평화, 나 헌터 처음 봤는데. 이리 와.
가, 갔지.
그런 거구나. 에이, 네가 헌터구나. 투명한 애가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, 이건 못 보던 건데. 이 못 보던 식물인데 하고 초록색이 막 꾸물꾸물 거리길래.
음,
그렇구나. 헌터가 뭔지 알았어. 버섯 지형이 이거구만.
모든 야채와 고기와 먹금을 다.
어떻게 그렇게 해.
그니까, 인벤, 인벤토리 부족해, 인벤토리 부족해 죽겠는데, 지금.
인벤이 지금 덜렁 네 개 주고서 지금. 아니, 잡는 거 하고 지금. 어, 찔레병아리다. 어, 헌터 또 있다. 헌터 있어. 어? 지가 잡아먹지 않고 말이야. 어? 널렸는데. 엠마. 얘 못 잡아? 어, 잡았어.
아, 얘 그거 아니구나.
얘 잡았어.
얘 걔 아니야. 황금 슬라임처럼, 뭐 걔를 그런 애가 아니라, 얘 그냥 키우는 애야.
응. 야, 어, 이거 봐, 이거 봐. 얘, 나 못 키우겠는데?
왜?
<laughs> 승질이 나쁘잖아.
아니, 걔는, 걔는, 걔는 그냥 포악한 애고.
아니, 근데 얘가 좀 비싸더라. 귀에서.
응.
아, 얘를 키울까? 아, 근데 승질이 못 됐는데?
용암, <laughs> 못됐다고 안 키워?
아, 승질이 못 돼서 나 용암도 키우기 싫거든, 지금.
근데 용암은 터져가지고 그렇지.
아, 용암도 키우기 싫은데, 지금.
음.
잠깐만, 물슬라임 좀 찾고. 버섯지형 여기서 찾을 수 있구만. 괜히 먹이 줬네. 그냥 잡아버릴걸. 그치? 잡아버리면 되잖아. 괜히 먹이 줬어.
아, 여기 또 있다. 아, 얘 섞인 애다. 섞인 애야. 섞인 애는 못 먹어. 아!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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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쟤도 용암이랑 똑같아.
헌터는 뭔데?
헌터는 뭐야? 저기 뭐, 두건 쓰고 있네.
아니, 그니까 뭐 용암은 터지긴 터지기라도 한 폭, 용암이 아니라 폭발이지.
눈에. 어, 얘도 근데 폭발이야.
얘는 터지기라도 하는데.
어? 이거 뭐야? 선착장인가 봐. 어, 이런 데는 처음 봐서 여기 끊어져 있어. 아, 이 섬으로 가는 길이고 여기 길이 또 하나 있네.
음,
옛날엔 이런 길 없었어, 그치?
어?
난 처음 보는데? 내가 안 가본 데가 없는데, 지난, 저기, 얼리 액세스 했을 때.
그러게.
그러니까 내가 오래 안 해본 거지.
뭐 맵 지도도 없.
야, 이 고양이 장난감은 뭐 하는 애냐?
고양이 장난.
이거, 이거. 봤어, 이거?
아니? 그런 거.
털실뭉치야, 털실뭉치. 얘네들 장난감이야, 이거.
걔네들한테 쥐어주면 뭐 노나 보지. 기분이 좋아지나 보지.
어, 용암 애들한테 줘볼까? 나 용암 키우는데 저걸
아니, 고양이니까 걔, 걔네한테 주는 거 아니야?
아, 고양이 애들한테 주는 건가? 기분이 좋아져야 되는데 걔네가 갖고 놀면서. 어, 나 방금 축구했다. 슬라임 가지고 축구했다. 어딨나요? 물 슬라임이요. 바른대로 말하세요. 떨어졌다. 아이고. 아, 비키세요, 비키세요. 아, 여기 타르 천대네. 천지네. 아니, 나 닭 찾으러 왔는데 닭도 안 보이고. 아, 이게 이 과일이구나. 그랬구나. 너. 너구다, 너. 너, 너. 아, 헌터 슬라임 버려. 널 가져갈래. 찔레 암탉.
왜 이렇게 닭을 좋아해?
아니, 나 닭 가지러 왔어. 찔레 암탉. 찔레 암탉이랑 슬라임.
그게, 그게 왜 필요해?
찔레 암탉을 누가 먹는데?
누가?
누가 좋아한대? 누가 좋아하지? 그것도 까먹었네.
뭐 고기 먹는 애들 중에 좋아하겠지.
누가 좋아한댔는데 누가 좋아하지? 아, 이렇다니까. 음. 나 물속에서 숨 쉴 수 있나? 어?
나 물속에서 숨을 쉬, 쉴 수가 있는데?
물속엔 원래 숨게이지 같은 거 없어.
그러네, 말도 안 되네. 근데 얘네가 터지니까. 와, 나 물슬라임 다섯 개 잡았어. 근데 얘는 어떻게 용암인데 물속에 있냐? 그지?
음. 아니, 폭발이라니까, 용암이 아니라.
지금 물속에서 살아. 얘들아, 물슬라임 본 적 없니? 여긴 없나 보다. 아, 찔레암탉이 없네. 찔레암탉이 되게 희귀한 애 같은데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. 너 찔레암탉 아니지?